여성은 한국에서 건강검진을 받게 되었습니다. 미국과 다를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한국인이 다가와서 무슨 말을 하는데요. 이 여성은 너무 놀라서 말도 안 된다고 소리를 칩니다. 과연 이 여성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내용은 미국인 여성의 에스엔에스 사연을 각색 재구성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샬럿입니다. 저와 샘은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한국에서 일하게 되어서 함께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남편 샘은 글로벌한 기업에서 프로그래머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회사가 한국 지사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는데 미국에서 경험이 많은 샘이 그 프로젝트의 관리를 맡아줬으면 했어요. 그래서 한국으로 가서 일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처음에 한국에 가야 한다고 했을 때는 한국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는데 갑자기 이렇게 가자고 하면 어쩌냐고 남편 샘에게 화를 냈습니다. 평생 살아온 미국을 떠나야 하는 게 너무 불안했고 무서웠어요. 하지만 샘은 제게 한국은 생각보다 좋은 나라라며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환경이라도 괜찮을 거라고 저를 달랬어요. 저도 남편이 아는 사람도 없는 나라에 혼자 가는 건 원하지 않아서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은 한국 지사에서 해결해준다고 해서 옷과 꼭 필요한 물건들을 트렁크에 넣고 짐을 쌌어요. 그렇게 우리는 미국에서 비행기를 타고 열세 시간을 날아서 한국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정말 놀라웠던 것은 생각 이상으로 세련되고 큰 공항이었다는 점입니다. 샌프란시스코도 큰 도시인데 샌프란시스코의 공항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공항이 커서 우리를 놀라게 했습니다. 입국 심사도 디지털화가 잘 되어 있어서 빠르고 편리하게 입국 심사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입국 심사장을 나가자 인천공항의 특별함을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공항 안에는 곳곳에 한국 전통 한옥의 디자인을 차용한 건물과 음식점들이 있었어요. 한국에 처음 왔는데도 이것이 한국이라는 걸 알 수 있었고 한국만의 분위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공항에만 있는데도 한국을 관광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게다가 커다란 스크린에는 평면이 아니라 쓰리디를 이용한 입체적인 광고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그걸 보고 있는 것만으로 너무 재미있었고 마치 미래의 세계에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공항 곳곳에서는 한국의 전통 복장을 한 사람들의 공연도 볼 수 있었고 전통과 함께 미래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신기했어요. 우리는 한국에 도착하고선 배가 너무 고파서 공항의 식당에 가서 식사하고선 회사에서 마련해준 숙소로 가자고 했습니다. 한국 느낌이 물씬 나는 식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는 정말 놀랍게도 테이블마다 고가의 태블릿이 설치되어 있어서 앉은 자리에서 주문할 수 있었어요. 영어 메뉴도 볼 수 있어서 자리에서 주문하고 바로 카드로 결제까지 되는 시스템을 보고선 미국보다 기술력이 발달했다고 놀랐어요. 한국 식당에서 앉은 자리에서 주문부터 결제까지 다 되는 것만도 놀랐는데 잠시 후에 저희 자리로 로봇이 음식을 서빙해주는 거예요. 정말 귀여운 서빙 로봇이 음식을 가져다 주자 한국의 기술력이 보통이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미국에서 가끔 먹던 비빔밥을 시켰는데 거기에 더해 한국은 상을 가득 채울 만큼 푸짐하게 반찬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혹시 잘못 나온 건가 싶어서 직원분에게 물어봤더니 주문한 음식과 같이 나오는 기본 반찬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의 푸짐함이 마음에 무척 들어서 저는 마음껏 음식과 반찬을 먹었는데 음식 맛도 너무 좋아서 행복한 기분이 들었어요. 식사 후에 우리는 공항버스를 타고선 회사에서 임시로 살 수 있게 준비해준 숙소로 향했습니다. 공항버스는 아주 고급스러운 좌석들이 있었는데 정말 편하게 타고 갈 수 있었어요. 버스를 타고 가면서 창밖을 봤는데 창밖에는 뉴욕을 연상시키는 한국의 빌딩 가득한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처음 만나는 한국은 굉장히 발전한 잘 사는 나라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임시 숙소에서 며칠을 지내고 나서 회사에서 마련해준 집으로 향할 수 있었어요. 회사에서 우리가 살 수 있게 마련해준 집은 아파트였습니다. 처음에 아파트라는 말에 샘과 저는 화가 났어요. 멀리 비행기까지 타고 날아왔는데 고작 준비해준 집이 아파트라니 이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회사에 가서 항의했더니 회사 직원이 한국의 아파트는 우리가 생각하는 낡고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사의 한국 직원분과 함께 아파트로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아파트 단지로 택시를 타고 들어갔는데 창밖을 보고선 너무 놀라고 말았습니다. 한국의 아파트는 미국의 고급 맨션을 생각나게 했어요. 그리고 빌딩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빌딩이 모여 있었습니다. 아파트 단지 안에는 헬스클럽도 있고 카페도 있었고 놀이터에서는 평화롭게 아이들이 놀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 집 앞에 내려서 아파트를 바라봤는데 굉장히 고층의 건물이었습니다. 제가 살던 곳에도 높은 맨션들이 있긴 했지만 이렇게 높은 건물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입구로 갔는데 직원분은 여기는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갈 수 있다면서 번호를 알려주었어요. 현관의 문이 열리고 안으로 들어가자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자 빠른 속도로 우리의 집이 있는 층으로 갈 수 있었어요. 집 앞에 가자 한국 직원분은 이건 도어락이라면서 지문 인식으로 문이 열리는 것이라서 아무나 열 수 없다며 우리가 지문을 인식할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열쇠를 안 쓰는 것에도 놀라웠는데 지문으로 문이 열린다는 말에 더 놀라웠어요. 미국에서는 아직도 열쇠를 사용하는 곳이 많아서 열쇠를 잊고 나와서 집에 다시 들어가는 일이 많은 저는 도어락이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굳이 열쇠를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는 한국은 정말 편리했어요. 집 안으로 들어가는데 갑자기 한국 직원은 저희에게 한국의 집은 모두 집에 들어갈 때 신발을 벗는다고 했어요. 우리는 신발을 벗고 집에 들어갔는데 미국처럼 바닥이 나무 바닥도 아니었고 깨끗해서 집안에서 신발을 신을 필요가 없었어요. 집안에서 신발을 신고 돌아다니고 침대에도 올라가고 했었는데 저는 이게 참 위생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국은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집안에서 어떻게 하면 보일러를 켤 수 있는지, 외출할 때는 어떤 버튼을 누르면 되는지 이것저것 설명을 들었어요. 집 안에는 냉장고며 가전제품들이 모두 갖춰져 있었고 세탁기도 있었어요. 저는 샘에게 집에 세탁기가 있다고 엄청나게 좋아했어요. 미국에서는 세탁기가 집 안에 있는 곳은 무척 비싸서 우리는 공용 세탁실을 이용해야 했는데 가끔 세탁기에 세탁물을 넣어놓고 있거나 하면 우리 세탁물이 바닥에 내팽개져 있기도 해서 정말 화가 났었거든요. 게다가 냉장고는 얼마나 큰지 우리 두 사람이 넉넉하게 쓰고도 남을 정도로 큼직했어요. 우리는 그렇게 한국에 적응하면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미국에 비해서 복잡한 느낌이 있긴 했지만 여러 가지 편리한 점들이 많았어요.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어서 굳이 차가 없어도 어디든 갈 수 있었고 늦게까지 상점과 음식점이 하는 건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배달 문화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정말 식사 준비가 싫은 날에는 앱에서 주문만 하면 무슨 음식이든 집 앞까지 배달이 되었어요. 게다가 팁을 낼 필요가 없다는 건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의 회사에서 연간 건강검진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서 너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 직장인들이라면 누구나 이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꼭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한국은 굳이 아픈 곳이 없더라도 예방 차원에서 건강검진을 해야 한다고 했어요. 저는 한국에서 건강검진을 받기 전까지는 그냥 미국하고 비슷한 검진일 거로 생각했습니다. 미국에서는 건강검진을 받기 전에 의사를 만나기 위해서 오래 기다려야 했습니다. 게다가 무료도 아니라서 추가금을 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건강검진도 기본적인 것들만 점검하는데 혈압을 재고 청진기로 폐의 소리를 듣고 질문을 하고 끝이거든요. 당연히 한국의 건강검진에 대해서도 기대감이 없었어요. 그런데 한국의 건강검진은 제가 상상했던 것을 모두 벗어나는 것들이라서 놀라웠습니다. 한국의 건강검진은 처음에는 혈압을 재고 시력 검사를 한 후에 청력 검사를 해서 미국하고 비슷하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모든 검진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엑스레이를 찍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파자마 같은 걸 입으라고 주는데 정말 편한 옷이었습니다.
마음속으로 옷이 너무 편해서 집에 가져가고 싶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어요. 아무데도 아픈 곳이 없는데 어디가 아픈 곳이 없는지 체크를 하기 위해 엑스레이를 찍어본 적은 미국에서는 결코 없었습니다. 게다가 엑스레이 비용도 엄청 비싸거든요. 직원은 제게 아이패드를 보여주면서 영어로 된 문진표를 작성할 수 있도록 도와줬어요. 그리고 흉부 엑스레이를 찍었습니다. 이게 기본 건강검진에 들어가다니 놀랐어요. 게다가 그 후의 검사들은 더더욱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혈액 검사를 하고 나서 내시경을 했는데 이 검사를 통해서 암이나 용종이 있을 경우를 대비한다고 했어요. 저는 어떤 공간으로 안내해줘서 갔는데 그곳에서 수면 마취를 했습니다. 그리고 잠을 자고 일어났더니 검사가 끝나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했던 검사는 자궁과 유방암 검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에 이상이 있는지 보는 치과 검사로 한국의 건강검진은 마무리가 되었어요. 이 모든 검사를 하는데 든 시간이 단지 세 시간이었다는 것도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정말 체계적으로 검사 커리큘럼이 짜여 있어서 효율적이었어요. 미국이었으면 이 모든 검사를 받으려면 병원을 적어도 열 번을 왔다 갔다가 해야 했을 겁니다. 저는 검사를 하면서 추가 비용이 꽤 많이 나올까봐 걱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낸 돈은 위내시경을 위해 수면 마취를 선택했는데 그것에 따른 오만 원 외에는 모두 무료였습니다. 제가 수면 마취를 선택 안 했으면 아예 돈이 하나도 나가지 않았을 거라는 말이었어요. 이렇게 많은 걸 해주는데 무료라니 정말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검사가 한국에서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는 걸 알고는 더더욱 놀랐습니다. 미국에서 제대로 건강검진을 하려면 최소 삼천 달러에서 많게는 이만 달러, 한국 돈으로는 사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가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게 무료이거나 적은 돈으로 가능하다니 저는 한국 병원은 대체 돈을 어떻게 버는 것인지 걱정이 되기까지 했습니다. 미국에 있을 때는 보험이 있어도 보험이 커버하는 병원비가 얼마 되지 않아서 정말 아픈 게 아니면 병원에 갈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약을 해도 의사를 만날 때까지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얼마나 의사를 만나기 힘들면 의사를 만날 때쯤이면 아픈 게 자연치유가 될 정도였어요. 그리고 한국에 살면서 놀라웠던 일이라면 약을 일주일치 이상 처방을 안 해주는 것이었어요. 제가 왜 이게 놀라웠냐면 미국에서는 하도 의사를 만나기 힘들고 병원비도 비싸서 약을 한 달, 두 달치씩 처방해주는 게 기본이었거든요. 처음에 한국 사람들은 아프면 그냥 병원을 가라고 말해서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병원비 때문에 겁을 먹고 병원을 갔는데 병원비가 만 원도 나오지 않아서 병원 영수증을 한참 보며 제가 한국 돈에 익숙하지 않아서 잘못 본 건가 생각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래서 한국 사람들은 아프면 참지 말고 병원에 가라는 말을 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을까 걱정했는데 조금 큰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영어 소통도 가능했고 통역사가 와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한국 병원에 가서 놀랐던 점이라면 과잉 진료를 하지 않고 환자의 건강을 생각해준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하지만 미국에서는 병원에 가면 바가지를 쓰지 않도록 바짝 긴장해야 한다는 슬픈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참 부러웠어요. 하지만 한국 사람을 부러워할 일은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시력검사를 했다고 했죠? 그런데 제 눈이 많이 나빠져서 쓰던 안경을 바꿔야 할 때가 왔습니다. 저도 제 눈이 예전에 비해 많이 나빠진 걸 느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미루고 있었는데 남편에게 제가 눈이 많이 나빠졌다고 이야기했더니 바로 다음날 같이 안경점을 가자고 했어요. 저는 안경이 얼마나 비싼데 조금 더 버텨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한국에 있을 때 안경점을 가야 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저는 샘이 왜 갑자기 그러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안경점으로 들어갔더니 제 시력 검사를 다시 해주었는데 이게 모두 무료였어요. 미국이라면 시력 검사를 병원에서 받아와야 해서 진단서 끊는 비용만 약 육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안경테를 보여주면서 가격을 이야기해 주었는데 가장 싼 안경테는 일만 원에서부터 삼만 원대, 오만 원대, 그리고 비싼 건 십만 원대까지 있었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소리를 칠 뻔했습니다. 이렇게 싸다고요? 안경 렌즈는 오만 원 정도라서 저는 신이 나서 여러 디자인의 안경을 써봤어요. 정말 다양한 디자인이 있었고 엄청 가벼웠어요. 그리고 더 놀라웠던 것은 미국이었으면 안경이 완성될 때까지 며칠 정도는 시간이 필요했는데 한국에서는 이십 분 만에 완성된 안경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안경을 맞추려면 보험이 적용되면 삼백 달러 한국 돈으로 삼십오만 원 정도였고 보험이 없으면 구백 달러 약 백팔만 원 정도입니다. 그게 끝이 아니라 진단서 끊는 비용이 사십 달러 약 육만 원이었습니다. 요즘은 온라인 사이트가 생겨서 많이 싸졌다고 하긴 하지만 한국의 안경 가격은 말도 안 되게 싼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한국은 안경점도 이곳저곳 많이 있어서 이렇게 편하고 싸게 안경을 살 수 있다니 너무 행복했습니다. 병원과 의료에 관해서는 한국은 선진국이었습니다. 직접 경험을 해볼수록 한국이 대단하다고 느껴졌어요. 저는 이렇게 놀랍고 멋진 한국에서 생활해 나갈수록 미국으로 돌아가는 게 걱정이 되고 있어요. 한국에서 살다 미국으로 가서 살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한국에 익숙해질수록 한국이 좋아지고 있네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샬럿 씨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많은 외국인이 한국의 의료를 경험하고 놀랍니다.
우리에게는 너무 당연한 건강검진마저도 외국인은 충격으로 받아들인다고 하네요. 샬럿 씨는 한국의 건강검진을 경험하고선 그 놀랍고 발전된 시스템에 한국 의료를 무척 부럽게 생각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감동티비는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